전 남편 박정우 씨가 휴대폰 번호를 바꾼 뒤 연락처를 알아낼 방법이 없어 결국 전 시부모가 다니는 교회 앞에서 시위를 시작했다고 합니다.
9시 50분 2부 예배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 또 애들 아빠 연락이라도 돼서 양육비 받아야 되니까. 예. 그냥 그거 생각만 하고 나와요.
시위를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한 남성이 다가왔습니다.
내가 근데 왜 내 이름을 써놓고 너가 이지라고 앉았어?
네?
어? 너 무슨 권한으로 이러고 있어? 어? 너 무슨 권한으로 내가 네 뭐 내가 무슨 관계 있어? 진짜 얘기해. 너 만약 이렇게 하면 연락처 내가 알아야 알려줘.
그럼 연락처 알려주세요.
나 알아도 너 같은 애는 못 알려줘.
아니 저도 그러니까 제가 1인 시위 하는 거예요.
너 이렇게 너 누구
그래서 치지 마세요, 아버님.
너 이거 누구 저기로 갖고 가 그래?
마세요.
어? 너 누구 저기로 갖고 해?
마세요.
왜? 너 나하고 무슨 관계 있어?
아니야.
나하고 무슨 관계 있어? 하면 될 거 아니야.
그럼 연락처 알려주세요.
연락처 내가 니들이 알려, 니들이 알려야지.
하지
마세요. 네? 안 돼.
사람들이 아주 그냥 착한 줄 알아.
야, 여기서 해라. 해, 아니, 해. 아무 관계 없어.
법적으로
아무 관계 없어. 법으로 해, 법으로. 법으로 하라고.
그렇게 자리를 뜬 김승미 씨의 전 시아버지. 제작진이 직접 통화를 시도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 저는 그 TV조선 방송의 세븐이란 프로그램에 있는 김성진.
근데 여보세요. 왜 나한테 전화를 합니까?
아, 예, 예. 잠깐만 오늘 지금 서로 지금 두 분이 가까이 지금 한 곳에 계시니까 오늘 좀 대화를
끊으세요. 내가 절대 대화 안 하겠습니다.
결국 올해 21살이 된 지훈이가 엄마 김승미 씨와 함께 시위에 나섰습니다. 그리고 할아버지와 직접 대화를 시도했습니다.
지금 몇 년째 해결이 안 되고 있는데 양육비가.
너는 야, 너 알다시피 너 아버지가 지금 신용불량 돼가지고 지금 저러고 앉았는데 그래서 지금 가족도 너 아버지도 연락도 지금 안 돼. 뭐 한 열흘이나 뭐 한 전화 한 번씩 오고 그만이고.
근데 열흘이나 전화 한 번씩 오는데 저한테는 전화가 한 번도 안 오잖아요.
예? 그 할아버지가 좀 저기라도 좀 해주려고 그러면 뭐 만나서 조용히 얘기하면 얼마든지 들르는 걸. 너들 그 짓 한다고 그.
만나서 조용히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건데.
네가 안 될 것 같은지 될 것 같은지 네가 알아?
지금 몇 년 동안 7년 넘게 안 주셨으면 딱 보면 알죠.
그래 그러면 너들 어떻게 하든 너들 마음대로 해 그러면. 너 아버지가 뭐, 에? 뭐 돈을 주고서 지금 너 아버지가 지금 뭐 밥이나 먹고 다니는지 모르겠다. 에? 그 어른이 알아서 제가 할아버지가 좀 하려고, 에?
연락처 주세요. 양육비하고 연락처 주세요.
끊었어.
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지금 좀 말씀 한번 해주세요.
그냥 빨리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